오늘 말씀의 제목은 변화된 사람 마가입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18절입니다. 그 가운데 9절에서 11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을 말하면서 바울은 자신과 가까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 주변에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이탈자입니다. 4장 10절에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말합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지요. 데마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늘 바울의 옆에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바울의 옆을 떠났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데마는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골로새서 4장 14절에 보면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빌레몬서 1장 24절에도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라고 합니다. 말하자면 데마는 바울의 옆에서 늘 바울과 함께하던 사람이었고 바울의 귀한 동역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바울을 떠났습니다. 이와 같이 친밀한 동역자의 이탈은 바울에게 큰 충격을 주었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사이가 나빴다거나 함께 하지 않았다면 큰 기대도 없었을 테지만 처음부터 함께하고 어려움도 같이 이겨나갔던 사람이 어느 날 자신을 떠난다면 얼마나 안타깝고 아쉬운 일일까요?
데마는 본래는 동역자였는데 이제는 이탈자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10절에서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사랑하였다라는 말은 8절의 말씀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8절에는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주실 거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라는 거죠. 그런데 데마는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다가 세상을 사모하게 되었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데마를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동역자였다가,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의 동역자였다가 이탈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삶을 평생 살아가기를 겸손히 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든 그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때 베드로도 주님을 따라다니다가 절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말했지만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누구든 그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리고 그 아들 예수님 앞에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이 이탈자였다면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대적자입니다. 오늘 본문 4장 14절에 보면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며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본문에는 알렉산더가 나옵니다. 과연 알렉산더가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는 해를 많이 입힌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자 바울에게 해를 많이 입혔습니다. 그냥 해를 입혔다고도 말하지 않고 많이 입혔다고 말하는 것을 통해 볼 때 그가 얼마나 바울의 복음 사역을 방해했고 괴롭혔고 대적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와 같은 하나님 나라의 대적자를 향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갚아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4장 15절입니다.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라고 합니다.
정말 조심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그는 대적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대적하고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디모데를 대적합니다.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의 전한 복음을 방해하고 모든 것을 어지럽혀야 합니다. 따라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와 함께하는 것을 경계해라고 늘 민감하게 깨어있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해야 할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알렉산더와 같은 사람을 통해 두 가지를 조심해야 됩니다. 먼저 조심해야 될 것은 알렉산더 같은 사람이 내 주변에 있는지 없는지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은 사실 우리 주변에 수시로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나의 마음을 훔쳐갑니다. 나중에는 나도 모르게 알렉산더를 동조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결국 나중에는 알렉산더라고 여기지 않는 것이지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대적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알렉산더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알렉산더가 되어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의 사역을 대적하지 않도록 늘 깨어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내 마음에 들면 동참하고 내 뜻을 따라주면 칭찬하고 추켜 세워주지만 내 뜻을 따르지 않고 내 말을 듣지 않으면 그 사람을 대적하고 외면하고 무시하고 끌어내립니다. 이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탈자가 되지도 않고 대적자도 되지 않아야 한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세 번째가 이런 사람입니다. 바로 동역자입니다. 대적자와 조력자가 있습니다. 대적자는 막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조력자는 돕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성도는 조력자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의 조력자가 되고 하나님의 복음의 조력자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4장 11절에 보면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옆에 누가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떠나고 누가만 있습니다. 누가가 바울의 동역자입니다. 조력자입니다.
그리고 또한 멀리 있는 동역자요 조력자도 있습니다. 바로 디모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렇게 말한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또 다른 동역자이자 조력자가 한 사람 있습니다. 그가 바로 마가입니다. 마가는 동역자입니다. 사실 바울과 마가는 매우 갈등이 깊은 관계였습니다. 그런 마가가 이제는 바울의 동역자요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바울의 1차 선교 여행 중에 마가는 젊은 나이였고 선교의 사명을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오자 이 마가는 바울을 버리고 떠나버렸습니다. 고향으로 가버린 것입니다. 복음 사역도 포기하고 하나님 나라 일도 포기하며 그냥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때 바울은 마가에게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이제 마가는 나의 동역자가 아니라고 여긴 것이지요. 그래서 그 이후로 바울은 마가를 동역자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가가 변화되었습니다. 무익한 마가가 유익한 마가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4장 11절에 말했습니다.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 어떤 사람은 유익한 사람이었는데 무익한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데마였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마가는 무익한 존재였다가 유익한 존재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 순간에 가장 절박한 순간에 찾았던 사람이 마가입니다. 변화된 사람이 동역자입니다. 우리도 마가처럼 변화된 사람, 동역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게 바울의 옆에 있었던 누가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멀리 있더라도 언제든지 바울의 동역자였던 디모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항상 여러 가지 유혹과 갈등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 살아가다가 어떤 때는 그 일이 너무 힘들어서 그 동역의 관계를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탈자가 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사역자, 복음의 동역자로서 하나님 나라 가는 순간까지 이탈자가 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 나라의 대적자도 성경을 통해서 볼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주변 환경 속에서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대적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유익한 존재, 동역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누가와 같이 늘 바울의 옆에 있는 동역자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디모데와 같이 멀리 있지만 항상 바울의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부족한 우리가, 무익하던 우리가 유익한 동역자로서 변화된 마가와 같이 우리가 변화된 동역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